선생과 제자, 금지된 욕망. 서울 외곽의 명문고등학교 조용한 교실 안. 사십 대 국어교사 이상현 사십오은 학생들의 성적 관리와 수업 준비에 익숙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알 수 없는 공허가 자리 잡고 있었다. 결혼 생활은 안정적이지만 일상의 반복 속에서 그는 미묘한 허전함을 느끼고 있었다. 그날 신입학생 한서윤 십구이 그의 반에 들어왔다. 그녀는 또래보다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이지만 어딘가 강렬한 눈빛을 가진 학생이었다. 첫날 수업 중 서윤은 교탁 앞에 선 이상현을 바라보며 묘한 긴장감을 감지했다. 선생님, 오늘 수업 내용이 조금 어렵대요. 혹시 수업 후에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서윤의 목소리는 맑고 순수하게 들렸지만 이상현은 왠지 모르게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시선은 단순한 학생의 호기심을 넘어 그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리는 듯 했다. 이상현은 순간 자신도 모르게 긴장하며 눈길을 피하려 했다. 하지만 서윤의 미묘한 미소와 호기심 가득한 눈빛은 그를 사로잡았다. 방과 후 도서관에서 둘만 남게 된 순간 서윤은 다시 조용히 말했다. 선생님, 수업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조금만 도와주실 수 있나요? 이상현은 숨을 고르며 그녀의 눈을 바라보았다. 학생으로서 당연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리였지만 그 순간 느껴지는 긴장감은 이전과 달랐다. 서윤의 손끝이 교재를 정리하며 그의 손과 스칠 때 이상현은 자신도 모르게 몸이 떨리는 것을 느꼈다. 그날 이후 이상현은 수업 시간에도 교실과 도서관에서도 서윤에게서 눈을 뗄 수 없게 되었다. 서윤 역시 그의 시선을 의식하며 은밀하게 관계를 탐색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교사와 제자, 금기와 욕망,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선이 그어졌지만 이미 마음속에서 그 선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었다. 이 작은 긴장과 은밀한 시선이 곧 학교와 사회를 뒤흔드는 막장 사건의 시작이 될 줄 이상현은 아직 알지 못했다. 방과 후 학교 도서관은 고요했다. 책장 사이로 햇빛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가운데 이상현은 서윤이 요청한 보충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 자리를 잡았다. 선생님, 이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돼요. 서윤이 교재를 펼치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지만 어디선가 은밀한 긴장감이 배어 있었다.
이상현은 설명을 시작했지만 머릿속은 온통 그녀의 시선과 손끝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떨림으로 가득했다. 서윤은 교재를 정리하며 살짝 그의 손에 손을 스쳤다. 순간 이상현은 몸이 얼어붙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서윤 씨. 그의 목소리는 낮게 떨렸다. 학생으로서 지도해야 할 책임과 마음속에 피어오른 금지된 감정 사이에서 그는 혼란스러웠다. 서윤은 얇게 웃으며 눈을 살짝 감았다. 선생님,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집중이 잘 안 되네요. 그 말 한마디에 도서관의 공기는 갑자기 묘하게 달아올랐다. 두 사람 사이에는 교사와 제자라는 금기된 관계 속 긴장감이 서서히 쌓이고 있었다. 이날 밤 이후 이상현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려 애쓰면서도 서윤과 마주칠 때마다 심장이 뛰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서윤 역시 단순한 학생이 아니었다. 그녀는 은밀하게 자신의 매력을 활용하며 이상현의 마음을 시험하고 있었다. 작은 손끝의 스침, 미묘한 눈빛의 교차. 이것이 앞으로 학교와 사회를 뒤흔드는 금기된 욕망의 시작이라는 사실은 두 사람 모두 아직 깨닫지 못했다. 며칠 후 교실과 복도, 도서관 어디서든 이상현은 서윤을 떠올렸다. 그녀의 눈빛, 손끝의 미묘한 스침, 그리고 그날 도서관에서 느낀 은밀한 긴장감이 그의 마음을 흔들고 있었다. 방과 후 도서관에서 다시 마주친 두 사람. 서윤은 조용히 이상현에게 다가왔다. 선생님, 저 조금 특별한 공부가 필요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지만 그 속에는 도발적인 의도가 숨어 있었다. 이상현은 잠시 얼어붙었다. 서윤 씨, 무슨 뜻이죠? 그는 교사로서 책임감을 느끼며 마음속 경계를 세우려 했지만 이미 감정은 통제하기 어려운 상태였다. 서윤은 얇게 웃으며 한 걸음 다가왔다. 선생님이 조금만 더 특별하게 지도해 주시면 저도 선생님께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순간 이상현은 자신이 학생과 금지된 관계 속으로 끌려가고 있음을 깨달았다. 교사로서의 도덕적 책임과 마음속 금단의 욕망이 충돌했다. 서윤의 눈빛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매력과 지혜를 이용해 이상현의 심리를 시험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상현은 마음속 깊이 이 금기된 제안이 위험하지만 떨릴 정도로 매혹적임을 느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단순한 교사 마이너스 제자 관계를 넘어 은밀한 심리적 게임 속으로 들어갔다. 서윤은 이상현을 조심스럽게 시험하며 관계를 점점 깊게 만들었고, 이상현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면서도 점점 더 그녀에게 끌리고 있었다. 교사와 제자 사이 금기와 욕망이 교차하는 순간 이미 막장 사건의 씨앗은 뿌려졌다. 며칠 후 이상현은 학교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시선과 분위기를 감지했다. 동료 교사들 사이에서 자신과 서윤의 관계를 의심하는 듯한 작은 소문이 퍼지고 있었다. 아직 명확한 증거는 없지만 금기된 관계가 드러날 위험이 점점 현실로 다가왔다. 그날 오후 교무실에서 동료 교사 김혜진 삼십팔이 다가왔다. 선생님, 혹시 서윤 학생과 특별한 일은 없는 거죠? 말끝에는 조심스러운 경고가 묻어 있었다. 이상현은 순간 얼어붙었다. 아니, 그런 일 없어요. 단지 수업 보충 때문에. 그는 목소리를 낮추며 변명했지만 마음속 긴장은 더욱 커졌다. 서윤 또한 교실에서 이상현을 바라보며 은밀하게 미소 지었다. 그녀의 눈빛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교사와 학생 사이의 금기를 시험하는 도발적 메시지였다. 그러나 어느 날 이상현이 무심코 책상 위에 두었던 메모가 일부 학생들에게 발견되며 소문은 현실이 되기 시작했다. 학부모와 동료 교사들의 불안과 의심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었고 이상현과 서윤은 점점 사회적 압력 속으로 밀려갔다. 이상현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면서도 서윤의 존재가 마음속 깊이 각인되어 있었다. 서윤은 그 긴장감을 즐기듯 교사와 제자의 금기를 더욱 은밀하게 시험하며 관계를 유지했다. 그날 이후 두 사람 사이에 금기된 감정은 더 깊어졌고 학교라는 공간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은 장소가 되었다. 막장의 씨앗이 싹트며 학교와 사회를 뒤흔드는 사건으로 확대될 준비가 끝났다. 이상현의 집 거실에는 평소와 다른 긴장감이 감돌았다.
결혼 십오 년 차 아내 윤지연 사십삼은 남편의 행동이 최근 이상하다는 것을 감지하고 있었다. 늦은 귀가, 서둘러 숨기는 휴대폰 메시지, 그리고 때때로 나타나는 불안한 표정. 현씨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지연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눈빛에는 의심과 경계가 묻어 있었다. 이상현은 순간 마음이 얼어붙었다. 아, 그냥 업무가 바빠서. 그는 변명을 늘어놓으며 마음속 깊이 금기된 욕망과 가족에 대한 책임 사이에서 갈등했다. 학교에서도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다. 동료 교사 김혜진은 교무실에서 은근하게 이상현을 압박했다. 선생님, 학생과 너무 가까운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혹시 문제 생기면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이상현은 얼굴이 붉어지면서도 동시에 서윤이 교실에서 자신을 바라보던 미묘한 시선을 떠올렸다. 그녀는 은밀하게 자신의 존재로 이상현을 조종하며 관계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었다. 가족과 동료, 그리고 학교까지. 이상현은 어느새 금단의 욕망과 사회적 책임 사이에서 완전히 갇혀버린 상태였다. 그날 밤 지연은 남편의 서재를 슬쩍 살피며 숨겨진 흔적을 발견한다. 작은 메모와 교재 속 끼워진 쪽지. 혹시 남편이 금지된 관계에 빠진 건 아닌가? 지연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집안에는 막장 긴장감이 서서히 스며들었다. 이제 이상현은 마음속 욕망과 가족, 사회적 책임 사이에서 더 큰 압박과 선택을 피할 수 없게 되었다. 금기와 유혹, 배신과 갈등의 막장은 점점 현실로 다가오기 시작했다. 늦은 밤 학교의 조용한 복도와 도서관, 교무실 불빛만이 희미하게 깜빡이는 가운데 이상현은 서류를 정리하며 마음을 추스르고 있었다. 하지만 문득 느껴지는 시선에 그는 몸을 굳혔다. 선생님. 도서관 끝에서 서윤이 조용히 다가왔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어딘가 도발적인 긴장감이 깃들어 있었다. 오늘 밤 조금 특별한 수업이 필요해요. 서윤의 말에 이상현은 순간 숨이 멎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학생으로서 지도해야 하는 교사라는 책임과 마음속 금지된 욕망 사이에서 심장이 뛰었다. 서윤이 손끝으로 교재를 정리하며 그의 손과 스쳤다.
그 짧은 접촉만으로도 이상현의 몸과 마음은 흔들렸다. 그는 억누르려 애썼지만 금단의 감정은 이미 통제 불능이었다. 서윤, 이건 안 됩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눈앞에 있는 그녀의 눈빛과 미소는 그를 더욱 끌어당겼다. 서윤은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다. 선생님, 아무도 모를 거예요. 마음껏 가르쳐 주세요. 그 말 한마디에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뜨거워졌다. 교사와 제자, 금지된 욕망과 은밀한 긴장이 폭발하며 심리적 압박과 금단의 감정이 최고조에 달했다. 하지만 서윤의 눈빛 속에는 단순한 감정이 아닌 계산과 전략이 숨어 있었다. 이상현은 끌리면서도 이 관계가 파멸로 이어질 수 있음을 직감했다. 그날 밤 이후 두 사람의 금기된 감정은 더 깊어졌다. 욕망과 금기, 배신과 유혹의 막장은 이제 학교 전체로 번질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다. 며칠 후 학교는 평소와 다르게 긴장감이 감돌았다. 이상현과 서윤 사이의 은밀한 관계가 일부 학생들에게 감지되기 시작한 것이다. 작은 장난, 불필요한 시선, 교재 사이 끼워진 쪽지 하나가 학교 내 소문으로 퍼지고 있었다. 선생님, 혹시 그 소문 아세요? 동료 교사 김혜진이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그 눈빛에는 걱정과 경계가 섞여 있었고 이상현의 심장은 순간 얼어붙었다. 서윤 또한 교실에서 이상현을 바라보며 은밀히 미소 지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긴장과 흥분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심리적 게임을 즐기고 있었다. 하지만 상황은 곧 통제 불능으로 치달았다. 한 학생이 우연히 두 사람 사이의 쪽지를 발견하고 이를 친구들에게 전달하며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학부모와 교장, 동료 교사들의 의심과 경계는 걷잡을 수 없게 확산되었고 이상현과 서윤은 학교 내 압박 속으로 빠져들었다. 이상현은 마음속으로 경고했다. 이대로 가다간 모든 것이 끝장날 수 있다. 하지만 금단의 욕망은 여전히 그의 마음을 붙잡았다. 서윤은 그 긴장을 즐기듯 더욱 은밀하게 접근하며 교사와 제자의 금기된 관계를 시험했다. 그날 이후 학교와 사회적 압력은 현실로 다가왔고 두 사람 사이의 은밀한 관계는 더 깊이 뿌리내리기 시작했다. 막장의 씨앗은 이미 싹트고 있었고 폭발적 사건으로 이어질 준비를 마쳤다. 하교 후 교장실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교장과 동료 교사, 학부모 대표들이 모여 있었다. 이상현은 손에 서류를 쥐고 있었지만 마음속은 흔들리고 있었다. 이상현 선생님, 최근 학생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교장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그 순간 서윤이 교실에서 걸어 들어왔다. 그녀의 눈빛은 차분했지만 도발적 자신감이 섞여 있었다. 선생님, 이제 숨길 수 없겠네요. 서윤의 낮은 목소리는 이상현의 심장을 더욱 뛰게 만들었다. 학부모들은 분노와 의심으로 눈을 빛냈고 동료 교사들은 숨죽이며 상황을 관망했다. 이상현은 순간 자신이 선택한 금단의 욕망이 학교 전체를 뒤흔들고 있음을 실감했다. 선생님, 이게 무슨 짓입니까? 학부모 대표가 목소리를 높였다. 서윤은 살짝 미소 지었다. 모든 것은 선생님이 먼저 선택한 겁니다. 제가 아니라. 이상현은 두 사람 사이에서 갈팡질팡했다. 금단의 욕망과 책임, 배신과 사회적 압박이 한순간에 충돌하며 그의 마음은 극도의 긴장 상태에 놓였다. 그날 밤 이상현은 교장과 학부모, 동료들 앞에서 자신의 책임과 금기된 관계를 인정해야 하는 순간에 직면했다. 욕망과 배신, 금기된 사랑이 폭로되며 막장 드라마는 정점으로 치닫았다. 교장실의 공기는 숨막힐 정도로 무거웠다. 이상현은 학부모, 교장, 동료 교사들의 날카로운 시선 속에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서윤, 그의 금단의 욕망이 실체화된 존재가 있었다. 선생님, 이제 선택할 시간입니다. 서윤의 눈빛은 부드럽지만 단호했다. 그 속에는 극적인 도발과 유혹이 섞여 있었다. 이상현은 마음속 깊이 갈등했다. 금기된 욕망과 젊은 제자의 매력, 가족과 사회적 책임, 직업적 명예와 도덕적 의무, 모든 것이 그의 결정을 압박했다. 서윤, 우리 이건 끝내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심이 담겨 있었다. 서윤은 차갑게 웃으며 교장을 향해 천천히 돌아섰다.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선택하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 순간 이상현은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렸다. 가족과 직업, 사회적 책임을 지키기 위해 금단의 관계를 끝내기로 결심한 것이다. 서윤은 조용히 교장실을 나섰고 이상현은 아내와 가족, 학교를 위해 선택을 확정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서윤에 대한 집착과 후회가 남았다. 금단의 사랑과 욕망은 끝났지만 인간의 마음속 흔적은 결코 지울 수 없음을 그는 깨달았다. 그날 이후 이상현은 다시 일상을 회복했지만 마음속 공허와 긴장은 여전히 남아 있었다. 막장은 끝났지만 금기와 욕망이 남긴 심리적 여운은 지워지지 않았다. 사건이 모두 드러난 후 이상현은 학교와 가정, 사회적 책임을 되찾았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서윤에 대한 집착과 후회가 남아 있었다. 서윤은 이미 자신의 길을 떠났다. 차갑고도 계산적인 그녀는 금단의 관계가 가져온 파멸을 뒤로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 걸어갔다. 이상현은 그녀를 떠올리며 그동안의 욕망과 은밀한 유혹, 배신의 기억을 마음속 깊이 묻었다. 가정에서는 아내 윤지연이 남편을 지켜주고 학교에서는 동료 교사와 학부모들의 시선이 조금씩 정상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이상현의 마음속 공허는 채워지지 않았다. 금지된 사랑과 욕망, 권력과 심리적 갈등이 남긴 흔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깨달았다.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고 금단의 사랑은 언제든 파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선택으로 인해 책임과 명예를 지켰지만 후회와 공허는 남는다. 서윤은 멀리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이상현은 가족과 함께 남아 책임을 지는 삶을 선택했다. 그들의 금기된 사랑은 끝났지만 인간 내면에 남은 욕망과 갈등, 후회는 끝없이 이어지는 현실처럼 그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욕망과 배신, 금단의 사랑과 권력 게임. 모든 막장은 끝났지만 공허와 여운은 끝나지 않았다. 끝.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댓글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